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도 변함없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역대상 6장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주에 보았던 역대상 5장 말씀 기억하시나요? 역대상 5장 말씀에서는 요단강 동편에 위치한 세 지파를 좀 보았습니다. 요단강 동편이라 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넘어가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요단강을 넘어서 가나안에 들어가라 했지만 세 지파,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넘어가지 않고 그냥 요단강 동편에서 상주했습니다. 그 모습에 역대상 5장 말씀에서는 그들을 이렇게 평가해요. 요단 동편에서 우상과 간음했다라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현실에서 안주하는 순간 믿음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이 땅에 보이는 것을 목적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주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역대상 6장 말씀이에요. 역대상 6장 보면은요, 전체가 참 긴 절, 81절에 되는 많은 분량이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긴 분량을 통하여서 역대상 6장 말씀은 어느 한 지파를 소개하고 있어요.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그렇다면 갑자기 왜 뜬금없이 레위 지파가 튀어나왔을까요? 역대기를 읽고 있는 당시에는 제사장이나 제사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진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과거를 회상해 보니 제사장들이 있던 그 시대, 제사를 드렸던 그 시대가 너무나 행복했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때 그 귀한 때를 잊지 말라라고요. 분명히 왕들이 이어지는 그 역사 또한 소중한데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이어져 내려왔던 이스라엘의 제사 역사 또한 그들의 이름들을 떠올리는 것도 참 중요하다라고 일깨워주는 것이죠. 구약에는 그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었는데 그 제사가 참 손이 많이 가고 번거롭습니다. 너무 힘들어. 번거로워. 흠없는 양 제물을 갖고 성전까지 오는 것이 너무나 번거롭고 힘들어. 각을 뜨고 참 이런 것들 못할 짓이야 라고 했던 그때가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포로의 10주년이 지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상황을 떠올리며 그래도 그때가 좋았지, 제사장들 족보 보면서 그래도 하나님을 찾았던 그때가 행복했지, 예배가 번거롭고 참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그래도 주님께 나와서 제물을 드려 마음을 고백했던 그때가 좋았지라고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허락하신 것이죠.
오늘 6장 이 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의 중요한 포인트를 좀 보려고 합니다. 어떤 것이냐? 하나님은 충성된 자의 이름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이에요. 우리 1절 말씀 볼게요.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아멘. 역대상 6장은요, 레위지파 전체 족보를 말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 6장에 나오는 레위지파의 족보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처음에 있는 족보는요, 바로 대제사장 족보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있는 족보들은 31절부터 53절까지 있는 두 번째 족보는 찬양 인도자의 족보, 그리고 34절부터 마지막까지 있는 족보는 이스라엘 레위지파가 48개 성에 흩어져서 율법을 가르쳤던 그 일을 감당했던 영혼들의 이름을 족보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 분류의 레위지파의 족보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레위지파의 직무가 변하고 있었구나라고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가나안 땅을 지나기 전, 즉 광야 땅에 있을 때 레위지파 사람들이 하는 일은 주로 광야에서 성막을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성막을 조립하고 성막을 이렇게 다시금 분해해서 움직이는 일, 그 일을 주로 담당했던 인물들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성막이 움직일 일이 없자 그들이 하는 일은 역할이 좀 바뀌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분향을 하고 또한 제사의 수종을 들고 찬양을 하고 또한 성전의 문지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성전 문지기 별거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성전 문지기는요, 굉장히 중요한 일인 거예요. 거룩하지 못한 것들을 미리 막고 제사를 잘 드릴 수 있을 만큼 질서를 잘 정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전 문지기가 역할을 못하면요, 그날의 제사는 엉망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일들을 이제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 레위지파가 감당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눈여겨볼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은 충성됐던 한 사람의 이름을 잊지 않고 이 족보에 기록하면서 그를 기억해 하십니다. 3절에서 나오는 인물인데요. 바로 아므람의 자녀 중 한 사람입니다. 3절 말씀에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더불어 미리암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리암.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은 기본적으로 레위지파 대제사장의 족보예요. 그런데 미리암은요, 여성이에요. 게다가 제사장도 아니에요. 그런 여인이 족보 가운데 이름이 떡 하고 써 있습니다. 무언가가 있는 거예요.
좀 이례적으로 역대기에서 여성이 제사장이 아닌데 레위지파의 이름이 들어가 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에요? 우리는 그 모습을 미리암이 한 일을 통하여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미리암이 어떤 여인이죠? 동생 모세가 갈대 상자에 담겨서 흘러가는 과정 가운데 바로의 딸에게 가는 과정 가운데 굉장히 열심을 다해서 동생의 안전을 지켰던 여인이 바로 이 미리암입니다. 용기와 지혜를 발휘하여서 동생 모세가, 아기 모세가 바로의 딸에게 갈 수 있게끔, 또한 어머니 요게벳이 모세의 유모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인도한 것도 미리암이었습니다. 미리암이 큰 역할을 했죠. 그뿐인가요? 홍해를 건넌 이후에 미리암은 이스라엘 여성들을 모아서 찬양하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너무 기뻐서 모든 여인들과 함께 찬양할 때 그 일을 주도했던 것이 미리암이었어요. 나름 미리암은 출애굽 과정에서 큰 일을 감당했던 여인인데 그 여인을 오늘 본문에서는요 잊지 않고 이름을 써놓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남성만이 아니라 여성이라 할지라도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섬겼고 주님에게 충성된 여인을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족보 가운데 여성들이 있는 것이 어색하지 않죠. 예수님의 족보에도 여인들의 이름이 있으니까요. 다말이나 라합이나 룻의 이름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은 그만큼 믿음을 지킨 여인들을 잊지 않고 남녀노소 불분하고 믿음을 지킨 그 여인을 기억하면서 너희 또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있는 자리에 최선을 다하면은 내가 너희 이름 잊지 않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무언가를 남기고 큰 업적을 남겨야 그나마 그래도 이름이 있을까 말까 한데 하나님은 안 남겨도 돼요. 그냥 하나님 앞에 믿음을 다해서 충성된 종, 주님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에 담아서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애쓰는 영혼, 그 영혼을 주님은 잊지 않고 기억한다라고 미리암의 이름을 족보에 쓰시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기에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주 앞에 충성할 수 있는 귀한 영혼들이 소망합니다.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영혼들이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에 여러분의 이름이 각인되길 소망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남유다의 멸망 또한 제사장에게도 책임이 있다라고 언급하십니다. 15절 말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길 때 여호사닥도 가니라. 아멘. 15절 말씀에서는요, 남유다가 망할 때 그 당시에 제사장 바로 여호사닥의 이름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남유다가 이렇게 망하는 그 당시에 왕의 이름만 언급하여서 그때 누가 왕이었다라고 알려주면 좋은데, 본문에는 그 당시에 제사장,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사닥의 이름을 언급하시면서 그때 일은 왕의 문제뿐만 아니라 말씀을 가리키고 율법을 전승하는 일을 담당했던 레위지파의 부실함도 한 몫을 담당했다라고 언급하시는 거예요. 레위지파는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에 땅을 분배하지 못했습니다. 12지파 중에서 11지파가 땅을 다 분배받고 레위지파만 땅을 분배받지 못했어요. 농업이나 목축에서는 자유로웠죠. 하지만 하나님이 레위지파에게 특별 허락하신 일이었습니다. 바로 11개 지파가 분배한 땅에 48개 성읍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 레위지파를 보내시고 그 48개 성읍에서 각 지파의 신앙을 담당하도록 제사 담당하고 율법을 또한 전승하고 말씀으로 재판을 진행할 경우도 존재한다. 너희가 말씀으로 그들을 치리해야 된다라고 레위지파를 보낸 것이죠. 그런데 그 일을 잘 감당하지 못한 것이에요. 말씀을 가리키고 제사를 드리게 하고 또한 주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레위지파가 서야 되는데 그거를 못한 죄, 그렇게 못하여서 이스라엘 영혼들이 신앙을 잃어버리고 신앙을 잃어버렸던 그 영혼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도 잃어버려 결국 남유다가 멸망했다. 한 나라의 멸망은 단순히 리더의 몫이 아니라 그때 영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레위 지파도 한 몫을 담당하고 있으니 너희 또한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느 한 공동체에 속해 있는 영혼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영혼들이에요. 우리는 지금 각자의 공동체 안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맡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고 나눠야 하는 직분자인 거예요. 그 직분을 감당해야 될 성도들이 각자의 공동체 안에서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그 책임 또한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이죠. 너희는 뭐 했니? 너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나누고 주의 뜻을 전하는 것이 왕 같은 제사장들의 몫인데 너희는 그 일을 참 소홀히 했구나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물으실 것이고 그 일을 향하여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맡은 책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성도로서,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책임감을 잘 갖고 있는 자리에서 주의 마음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영혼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6장 말씀은 레위지파의 이야기예요. 레위지파를 통하여서 충성된 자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또한 책임을 다하지 않은 영혼을 향하여서 책임을 물으시는 하나님 기억하면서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받은 우리가, 예수의 피로 생명을 얻은 우리가 그 생명의 값을 다할 수 있고 말씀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승리해보죠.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는 저희들 예수님의 보혈로 생명 얻은 성도입니다. 그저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생활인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거룩한 영혼들에게 축복하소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아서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공동체가 주 앞에 아름답게 서기 원하오니 우리를 주의 도구로 삼아 주소서. 내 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의지하고 말씀을 기준 삼아 살기 원하오니 주님이시여, 눈과 귀와 내 심령이 말씀에만 주님께 꽂힐 수 있는 거룩한 영혼에게 축복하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